경상북도의 향토뿌리 기업들은 오랜 세월을 견디며 지역의 든든한 기둥으로 또 우리 경제의 초석이 되어 왔는데요. 오늘 뿌리를 찾아서에서 만나볼 기업은 어려움을 딛고 더욱 단단해진 기업입니다. 목화표 장갑을 소개합니다. 매일 다양한 장갑들을 생산하는 목화표 장갑의 공장. 전국 각지로 납품을 하다 보니 기계와 사람 모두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혹시 어떤 작업하고 계셨어요?
지금 장갑에 코팅 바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장갑에 이제 코팅이 제대로 묻나 안 묻나 그런 걸 확인하고, 제가 올바른 장갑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를 제가 뒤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이곳이 되게 역사가 오랜 기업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저는 오 년밖에 안 됐고요. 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오래된 역사만큼 더 오래, 더 오래 가기 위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장갑 사업이라는 외길을 걸어온 목화표 장갑. 기술 혁신형 중소기업, 세계 일류 중소기업으로 인정을 받은 만큼 일류 품질로 우뚝 선 기업입니다. 향토 뿌리 기업이라면 역사가 오래된 기업이잖아요. 언제 어떻게 시작된 기업인가요?
제일 처음에 저 칠십오 년도 아, 또 우리나라 한참 그 경제개발 붐이 일어날 때 아닙니까? 그런데 나도 제조업을 하여서 이 국가에 이바지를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각오로 적은 밑천으로 제조업을 하려 그러니까 그래 그 업종을 찾다 보니까 장갑 제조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목화표 장갑만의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꾸준한 그 뭐 신제품 개발, 예, 기술 개발, 그리고 시장의 다변화, 예, 이런 점이 지금 뭐 오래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기능성 장갑을 출시하고 우수한 품질로 호평을 받고 있는 목화표 장갑은 여러 차례 큰 위기를 맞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백규현 대표는 갑자기 닥친 고난에도 포기하지 않고 어려움을 오히려 기회로 만들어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을 이어온 기업인 만큼 굴곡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려운 점은 없으셨나요?
예, 어려운 점 많았지. 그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와서 대한민국 기업 아, 안 어려운 기업 없었지만도 특히 저것도 그때 건설회사에 납품을 많이 해가지고 참 돈을 많이 댔습니다. 한 오억 정도 뛴데 그 큰 어려움을 겪어가지고 그 공장 화재가 나가지고 전소가 되었습니다. 그때 참 공장을 그만둘까 싶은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도 직원들 다 어떻게 하겠나 싶어가지고 다시 재기를 하였는데 그 재기를 하는 게 참 잘 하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많은 어려움들 잘 극복하고 지금까지 오셨는데 또 보람찬 순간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제가 그 장애인들을 한 오십 퍼센트 저희 공장에 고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장애인들한테 일자리를 공급한 것도 큰 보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전체 산업 전부 장갑을 전부 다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만드는 회사, 배 만드는 회사, 건설 기계 만드는 회사, 전부 다 우리 장갑을 다 납품해 가지고 내가 우리나라 수출 산업에 그 도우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목화표 장갑이 한 분야에서 인정을 받으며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기술과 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나라 산업과 함께 성장한 목화표 장갑. 앞으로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그럼 이제 앞으로 목화표 장갑의 운영 계획이나 뭐 내년의 목표 같은 게 있다면 들어보겠습니다.
예, 더욱더 제품, 신제품 개발을 많이 하여서, 예, 기능성 장갑과 모든 제품에 더욱더 신경 써서 아주 롱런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고, 지금 현재 뭐 매출액이 한 팔십억 되는데 내년 목표는 한 백억으로 잡을 예정입니다. 예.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노동자들의 손을 보호해주는 장갑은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귀한 상품이었다고 합니다. 국가 제조업에 기여한다는 특별한 사명감으로 제품을 만들고 있는 목화표 장갑. 앞으로 이런 목화표 장갑의 정성이 더 많은 해외 시장에서 인정을 받길 기대해봅니다.